레디 액션 스타트.
네, 오늘의 첫 번째 영상 부산에서 안땡제님의 영상으로 와, 다행히 사고는 안 났는데요. 학생이 뒤에선 깔깔거리고 웃어댔다고. 40km 정도의 속도로 횡단보도에 사람 없길래 그대로 달리셨다는데 갑자기 저렇게 학생이 튀어나왔다는 거죠. 여기 이런 일 많을 것 같은데. 여기가 50도로지만 횡단보도 앞 일시정지선 있는 교차로에 보행자들까지 많으니까 이런 도로는 서행하며 방어운전하는 게 좋겠네요. 갑자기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니까요. 광주로 갑니다. 학교에 가고 있던 김땡국님의 영상인데요. 이때 할머니 한 분이 좌우를 살피더니 무단횡단하며 서둘러 지나가시는데 차차차차! 와, 여러분 지금 혹시 보셨나요? 다시 한번 보시면 1차로에서 차량이 빠르게 주행하자 손이 쫙 하고 나오면서 멈춰 세우는데, 이야, 차주님 아주 나이스 하십니다. KO 차량에 감동받는 순간이라니. 이번엔 제주도로 갑니다. 직진신호 대기 중이던 김땡복님의 영상인데요. 아유, 저런 건 뭐 일상이죠. 어쨌든 바로 직진신호가 들어오고 교차로를 지나는 순간, 아이고, 뒤에서 무리하게 추월해 오던 모닝과 사고가 날 뻔했는데요. 2차로에서 출발한 모닝이가 앞에 주정차된 차량들로 막혀있는 걸 보고 막무가내로 차로 변경하면서 추월한다고 밀어붙이는데요. 방향지시등도 뒤늦게 켜더니 비상등 한 번도 안 켜주고 바로 진로 변경 방법 위반 4만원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회전교차로 슈리님의 영상입니다. 느낌 오시죠? 예, 안 싸우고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지금부턴 익명입니다. 아이씨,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좌회전 신호에 이제 출발을 하는데 2차로에서 그대로 신호 무시하고 직진 때려버리는 차량. 좌회전 차차차, 어이구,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직진해서 가고 있는데 저기 1차로에 차 온다. 허허이, 맞은편에 차가 오는 걸 보고 들어오셨어야죠. 요건 번호가 잘 안 보여서 신고를 못 하셨다네요. 경남 거제로 갑니다. 상동초등학교 앞에서 붉은 호랑이님의 영상이고요. 오르막길에서 이제 정지신호의 신호대기를 하는데, 아, 저 1차로에 서 있는 차량, 어허, 저대로 괜찮을까요? 보시면 후진등이 들어와 있습니다. 붉은 호랑이님 생각엔 아마도 정지선 넘어가서 뒤로 후진했던 게 아닐까. 직진 신호가 들어오고 이제 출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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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정신 잘 챙깁시다 하며 제보해 주셨습니다.
다시 붉은 호랑이님의 영상입니다. 이때 후방 한쪽에서 오토바이 무리들이 하나둘 내려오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무리들과 떨어진 한 대가 손 인사를 하는 모습입니다. 혼자 헤어지는 게 아쉬웠는지 또 한 번 손 인사를 하며 가는데 이제 앞에 보고 운전에 신경 쓰셔야죠. 그렇게 우회전을 하면서 또 인사하시네. 아, 몇 번을 하는 거요? 그런데 이 길이 아니네? 인사 그만하고 앞에 보고 이제 운전하셔야지. 어허, 그 오토바이 친구들 그만 좀 보시라니까 진짜 애틋하네 참. 인사 그만큼 하셨으면 운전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전남 광양의 한 아파트 지하주차장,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리가 없어 이중주차된 제보자님의 차를 아무렇지도 않게 발로 밀어버리고 있는데요. 아니, 저 양손에 든 짐을 잠시 내려두고 손으로 밀 생각까지 못하시는 건가? 한 발 한 발 바꿔가며 아주 힘껏 밀어붙이시는데 이중주차로 좀 짜증이 나도 이건 아니지 않나요? 처음에 발로 쾅쾅 밀면서 그 충격 때문인지 충격 녹화가 돼 있길래 블박 영상 확인하고 어이가 없으셨다는데요. 앞을 확인해보니까 발자국과 스크래치 난 걸 보고 너무 화가 나는 거죠. 아우, 이거 진짜 짜증 났겠는데요. 바로 경찰 입회하에 관리실 CCTV 확인해서 어찌어찌 통화가 닿았는데 역시나 사과 없이 뻔뻔하게 내가 두 손에 뭘 들고 있어서 발로 밀었다. 아니 그럼 땅에 두고 손으로 밀면 되지 왜 발로 미냐 했더니 손에 먼지 묻히기 싫어서 그랬다. 아, 본인 차를 발로 누가 저렇게 쾅쾅 밀면 과연 뭐라고 할까요? 아무튼 계속 그렇게 핑계대시면 공업사에 정식 입고시키고 비용 청구하겠다고 했더니 그런 거로 무슨 공업사를 가냐고 노발대발. <laughs> 일 크게 키울 생각 없으셨는데 이 아저씨 행동이 너무 괘씸한 거죠. 빨리 사과만 했어도 그냥 끝났을 텐데 참. 아무튼 잘 마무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토요일 오후 어느 한 마트의 주차장. 보시는 대로 보행자 통로에 떡하니 주차를 해놓은 신박한 차량을 보셨다며 제보해 주셨는데요. 당시 위층에는 주차 자리가 많았고 해당 층도 조금만 돌면 빈자리가 분명히 있었다는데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보행자 통로에 이렇게 당당하게 주차해놓고 꺼져 있었다고. 마트 직원분한테 말씀드렸더니 저렇게 와서 살펴보시곤 헛웃음을 지으셨다는데 여러모로 참 대단하네요. 이 영상 시청하신 주변 사람들은 저 차주가 누군지 다 알게 되겠죠. 이런 건 유튜브에 박제시켜줘야 될 것 같아서 제보해 주셨답니다. 자, 분위기 바꿔서 대전으로 갑니다. 즐거운 퇴근길 2차로 직진 차선에서 잘 가고 있었는데요. 이때 끝차로에서 빠르게 추월하며 나가는 차량이 있습니다. 이내 실선에서 바로 차로 변경하더니 그대로 1차로까지 진출해서 달려나가는데 영상엔 잘 안 보이지만 좌회전 차로 맨 앞에서 다시 2차로 쪽으로 양채 끼어들기를 했다네요.
1차로에서 달려오다가 연속 차로 변경하면서 실선 넘어 다니더니 그대로 추월하고 다시 또 실선 변경하고 맨 앞까지 달려나가 얌체 끼어들기까지 진짜 양심 썩었네 썩었어. 해당 차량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이땡염님의 영상입니다. 부업으로 하는 배달일을 마치고 집으로 귀가 중이었는데 멀리 점멸신호 있는 교차로에서 승용 차량과 킥보드가 사고가 난 거죠. 범퍼 쪽에 살짝 부딪히면서 킥보드 운전자도 다행히 크게 다친 건 아닌 것 같았다는데 킥보드 안전하게 이용하시길 바란다며 제보해 주셨네요. 160님의 영상입니다. 즐거운 퇴근길 내리막길 왕복 2차로를 내려가고 있는데 저 모닝 왜 저래 왜 저래 정신 차려! 앞에 잘 보고 다니세요.
Yes, sir.
형페이님의 영상입니다. 기다리던 신호가 들어오고 이제 좌회전을 하려는데 허허이, 그런데 이거 들어갈 곳이 없네. 일단 앞으로 이동해서 앞 차량이 빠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먼저 가버리겠다, 너는 비켜있어. 보시면 내가 먼저 가겠다고 중앙선 넘어 새치기를 하는데 해당 차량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강릉으로 갑니다. 범님의 영상인데요. 이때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는 거죠. 아, 이거 비켜줘야 되겠구나. 그렇게 다들 한쪽으로 일제히 비켜주자 모습을 드러내는 구급 차량입니다. 그렇게 좁은 틈을 빠져나와 달려나가기 시작하는데요. 많은 운전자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비켜주는 모습을 보니 시민분들의 인식이 좋아지신 것 같다며 제보해 주셨습니다. 간혹 응급차량 고의로 막는 운전자들도 있어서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 사설이던 뭐든 간에 일단 비켜주는 게 맞지 않을까. 응급환자분도 부디 큰일 없이 무탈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진짜 좋아요. 자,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하시고 늘 무사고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노라준카였습니다.